취타는 취타고 또 우리 육방이 있습니다요.
아이 또 육방이 준비했어.
육방의 이놈들이 얼마나 흔들어대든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요.
응. <laughs> 아 그래 그래.
예.
아 이 남원 꼬울 육방 아 이놈들이냐.
육방은 그냥 육방이 아닙니다요.
아이 그러면 뭐야?
정사면 정사, 춤이면 춤, 못하는 것이 없어야 육방이 될 수 있습니다요.
음. <laughs> 그래 그래. 그 남원 육방이 최고지. 아이 그러면은 아 이놈들도 아마 밥을 아주 잘 먹었을 게야.
예.
그래 소 한번 시켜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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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알겠습니다요. 예. 우리 잠깐만, 이게 무엇이라냐? <laughs> 누가 이게 버리고 도망갔어. 우리 육방을 보고 싶으십니까요? 네! 소리 봐, 더 커지잖아. <laughs> 그럼 어떻게 해요? 박수하고 환호성 한번 주시지요.
밥값 좀 해라. 아 그래 밥값 해.
이야, <laughs> 이렇게 박수 소리 좀 처음이지. 어. 자, 우리 육방이 신나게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요. 육방 나오시라.
자.